안녕하세요. 화정입니다. 소박한 제 시와 수필 낭독방을 찾아와 주시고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잠시나마 마음의 산책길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104번째 글은 가을나무를 노래함이라는 시입니다. 늦은 가을날 벚나무 동산에 갔더니 알록달록한 벚나무 잎사귀들이 양탄자처럼 깔려 있습니다. 그 풍경을 찍으려고 허리를 굽혀 초점을 맞추는데 저만치 서 있던 검은 바지 차림 남편의 다리가 검은 나무 둥치들과 함께 렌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알았지요. 그도 나무였음을요. 퇴직을 앞두고 있는 가을 나무였음을요. 들어보세요. 가을 나무를 노래함. 화정. 바람이 불면서 비가 내렸다. 가을 잎들이 물감처럼 쏟아져 내려 온 동네가 흥건하던 날. 그곳에 발을 담근 채 서 있는 남자. 그러고 보니 그도 나무였다. 널따란 그늘 드리우고 달콤한 열매 내어주던 나무 중에 나무였다. 이제 머리칼은 성그러지고 손마디는 붉어졌다. 현재에 내걸렸던 이름 석자는 과거로 던져졌다. 푸르던 추억만 무성하여라. 그대에게 남겨진 햇살의 지문과 바람의 발자국, 진홍빛 감나무 잎도 누런 갈참나무 잎도 아니지.
안쪽으로 안쪽으로 붉은 빛 꼭꼭 여민 단풍나무 잎이지. 잎눈 끌어안고 모진 겨울 견뎌갈 그 마른 잎새지. 미세한 서걱거림조차도 날 흔들어라. 그러기에 오래도록 눈길 머물게 되는 가을 나무여.